어? 니가 그러니까 너 그 니가 주라고 해서 딱 잘 줬는데.
그걸 왜 왼발로 쳤을까? 아,
어.
됐어. 잘했어.
못하겠다. 막판 한 게임 할 수 있겠다.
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
아,
줄기는 너무 힘들었어. 몸이 완전 돌아야 되니까 줄기는 힘들었지.
아, 근데 꼴린 게 많았어.
어.
존나 세게 쳤지.
무승부하고 이겨야 돼.
아니, 주찬이 내가 실경내랑 해가지고 바로 쏘니까
아니 팔로 하는 거 잘 맞아. 땅으로 깔아버려야 돼.
어.
그러니까 아씨, 그냥 위, 머리 위로 찰라고.
앞으로 가줘야 돼.
아니 위로 오는 건 그냥 그냥 부딪히니까.
아, 기수가 꼴등이 아니구나. 아니, 기수가 꼴등이네. 기수가 이겨야 되네. 이겨라.
가운데 있어줘. 거기 가운데 있어줘.
나이스.
아씨, 다 이겼네. 각 없는 거 잘 넣었다.
어?
아니, 진짜 진짜 세컨 볼 줄라고.
어.
응.
파울, 파울.
그렇게 쳐서.
파울, 파울, 파울.
파울!
중앙 파울 하나.
아니, 격해지네. 격해져 마지막에.
창이 꼴등하면 안 되겠다. 창이 꼴등하면 일 등 안 돼.
기수가 꼴등 아니야?
그럴걸? 아, 그러니까 지면
아, 지금 지면 또 나랑 다 하구나.
오! 나이스 나이스.
은우가 많이
온다 온다 온다.
아, 근데 양훈이 형이 이 등 하면 내가 일 등을 해도 의미가 없단 말이지.
그러니까 양훈이 형네 팀을 이겼어야 되는데 확실히.
네.
아 근데 이긴 거잖아. 이긴 거긴.
그러니까 아니, 그러니까 이거는 이겼는데 점수에서.
어, 됐다. 나이스. 나이스.
아, 양훈이 형 내가 너무 많이 이겼어.
초반에 우리가 초반에 정신 못 차려가지고.
기수가 꼴등하고 내가 이 등하면 역전하네. 아, 나 삼 등이라도 해야지. 기수 꼴, 기수 꼴등해라.
꼴등은 양훈이 일 등 하는 게 이기겠다.
마무리 마무리 해줘야 돼.
오!
상의가 무조건 못 나오는
기수 꼴등하고 내가 이 등 하면 돼.
아니야, 상
뭐가 되는데?
그럼 내가 삼 등이라도 할 수 있어. 오만 원 받을 수 있어. 아, 요새 일 등을 못하네. 하나수 이거.
공동이래.
너무 많이 빠져가지고.
상의가 꼴등해야 공동이래.
맞아.
원래 같으면
아, 애 키우는데 어쩔 수 없지.
어, 개근이어가지고 씨발 그냥 무조건 내가 일 등이었는데
연습.
개근이 없어, 개근이.
개근이 없어.
최근에 개근이 아무도 없어.
내가 다섯 번인가 여섯 번 빠져가지고.
우리 다 개근이었는데 원래.
그러니까 그래갖고 개근이었고 형 맨날 이 등하고 나 일 등하고.
애 키우느라고 개근 못해.
판, 판수, 판수발로.
어, 판수발로 일 등 했어 그냥.
<laughs> 아이.
야, 삼 분!
흰색 팀도 괜찮은데.
흰색? 흰색 지금 제일 좋죠.
그니까.
지금 사태가 없는데.
그러네, 아예 없네.
여기에 사태가 세 명 있어.
거기에 상의 있고 기수 있고 승원이 다 빠른데 왜?
아니 지금 제가 내가 육 대 육이어서 그런 거야.
아니 그 맞아. 너무 많으니까 얘네들이
안 다치게.
좀 평방이 달라 이게.
어 기수 같은 애들 힘을 못 쓰지.
제가 지금 기수가 완전 기수가 지금 완전히 다 빠져졌어.
뛰어가봤자 또 있으니까. 아, 오 나이스.
오.
아, 야, 왜 이렇게 슛을 못
아, 침착하게 했어야 하는데.
봐봐.
차?
자신감이 없어.
요즘엔 계속 안 돼가지고.
어, 아니 쟤가 그리고 전형적인 그 새가슴 약간 잘하는데 새가슴. 올라가 올라가. 와 진짜 저거 빼놔야
오, 오, 잘, 오.
민승 빠레. 와
아, 민성이.
민승이 많이 늘었네. 아 또 내야 돼 그러면 비기면?
누구 파울이야?
저기 저기 형훈이 형 파울이지. 형훈이 형훈이 형
그러면
두 개야.
파울.
파울 두 개, 파울 두 개. 형훈이가 발 찼, 찼어.
어, 발 찼어.
야, 뒤에야, 뒤에.
뒤에 뒤에 뒤에.
어.
야, 이거 공 차면 그냥 골킥이야.
이거 세컨 볼 없어. 세컨 볼 없어. 세컨 볼 없다고. 승부차기랑 똑같아. 못 넣으면 끝이야. 와.
이렇게 찼어야 했는데, 니가.
그러니까 땅으로 쳤어.
음.
요즘에 키퍼 안 바꿔줘.
몇 분 남았어?
사십 초.
창희는 지금 창 꼴등이야? 어, 꼴등. 패가 하나 더 많다.
최악의 시나리오가 돼버렸네, 창희한테. 근데 선수가 쉽지 않다.
내가 오늘
앞에 가자, 우리 앞에 가자. 시간 이 분. 앞에서 앞에서.
근데 이렇게 끝나면 나한테도 안 좋아.
아, 그러네, 주찬이.
나한테도 안 좋아.
창희가 동점되네. 창희 형, 창희 형, 시온이는 내년에 다시 한번 사주고.
야, 평.
위험하다. 그거 뺏기면 안 된다.
우리야?
어, 우리 들어가.